네, 안녕하세요. 주식 알려드리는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급등 중인 젝시믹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왜 눈여겨봐야 하는 새로운 급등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확한 분석과 전망, 자료까지 다 간단 명료하게 말씀해 드릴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또 주주분들 위해서 조금 더 수익 더 벌어갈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젝시믹스 현재 주가 4,500원대이고요. 시가총액은 1,500원, 억원대입니다. 오늘 갑자기 급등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거든요. 이런 급등, 단순하게 오늘만 반등인 건지 아니면 새로운 상승의 추세의 시작인 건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젝시믹스라는 기업은요, 애슬레저 의류기업으로 다양한 러닝, 웨어 판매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실적 발표에서는요, 매출이 699억 원, 영업이익이 61억 원으로 25년 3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 요즘 뜨고 있는 러닝웨어로 각광받으면서 해외 시장으로의 확장도 눈에 띄는 흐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젝시믹스에 대한 기사 한번 보여드리면서 전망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젝시믹스 3분기 매출 699억, 사상 최대라고 이렇게 타이틀이 나와져 있죠. 러닝 카테고리 성장과 해외 시장 확대에 힘입어 3분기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달성했다. 또 러닝 라인이 성장을 해서 연매출 90억 원을 이미 넘었고 올해는 180억 원 돌파가 무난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라고 전망을 또 나타내주고 있어요. 또 서울 러너스 페스티벌, 인도네시아 등등등 또 국내외 주요 마라톤 행사에 공식 스폰서로 참여를 하면서 이미지를 또 공고히 하고 있고 해외 시장에서도 뚜렷한 성과가 나타났다. 일본 시장, 팬덤 기반 마케팅이 이렇게 주요해서 또 성과가 나왔다고 하고 있고요. 또 국내외에서 고른 성장세를 기록하며 3분기에도 안정적인 수익성을 확보했다. 연말까지 해외 판매 채널을 더욱 확장하고 브랜드 경쟁력을 강화해서 뚜렷한 실적 반등을 실현하겠다라고 이렇게 또 전망 좋은 차트 분석과 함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또 차트 분석 안 할 수는 없겠죠. 또 차트 보시면요. 11월 초에 최저가 기록 후 바닥을 다져주면서 최근에 단기 이평선들을 돌파해 주었습니다. 오늘 이 장대양봉 출현과 함께 대량의 거래가 폭발해 주면서 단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는 아주 충분한 강도로 전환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중에 고점 꼬리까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매수세가 들어옴과 동시에 단기 차익 물량도 동시에 나온 아주 정상적인 패턴이 나와주면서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 전환의 시그널로 바뀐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급 보시면 오늘 거래량이 최근 한 달간 거래량 대비 6배, 다 6배 수준이고요. 단순 테마가 아니라 의도적인 매집까지 의도적인 매집성 거래를 보이고요. 바닥에서 터진 대량 거래는 신고식 후에 중기 첫 상승 사이클로 자주 나타나는데요. 이 매집 의심 지점이기에 아주 의미가 큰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외인들도 최근 3일 동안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과 개인들도 조금씩 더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전망 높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갑자기 눈에 띄는 이런 급등주들은요, 매매 타점, 뉴스, 분석 이런 게 엄청 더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더 오를지 아니면 오늘 반짝하고 말 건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방송으로는 한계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정보, 근거들은 이런 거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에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요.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시거나 혹은 수익 퍼센트가 낮아지시는 그런 분들이 좀 계세요. 그리고 이제 바쁘셔서 이런 신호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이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방송에서 신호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네, 지금 상단에 띄어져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오늘 종목 젝시라고 앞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문자를 주시면 그 문자 받아서 취합해가지고 단체 문자로 다 돌릴 예정이에요. 네. 근데 이제 간혹 저한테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거 차트 계속 쳐다보고 있고 급등주들 알아보고 있고 하면은 혼자서 더 벌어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왜 방송 찍고 이러고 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한때 뭣도 모르고 주식에 뛰어들었다가 본전도 다 잃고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래서 본전이라도 다시 복구를 시키자 해가지고 다시 뛰어들면서 여기저기 다 물어보고 다녔는데 알려주시는 분들이 단 한 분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이 혼자 하는 외로움, 또 돈 잃는 서러움 이런 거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저 같으신 분들이 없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방송하면서 신호 이런 거 알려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 상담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매매 타점 정보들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주식 정말 지금 주식장에서 혼자 하기란 너무 어렵습니다. 알려주는 사람도 있어야 하고 같이 대화하면서 나갈 동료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도움 드릴 수 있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고요.
앞에 두 글자 젝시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대가 이런 거 전혀 바라지 않습니다. 저 이런 거 하루 종일 하고 있으면서 하루 종일 돈 벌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바라는 건 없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방송 찍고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젝시믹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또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린다고 영상 앞전에서 말씀드렸죠. 그 선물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 중 한 종목입니다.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 종목으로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3년이 넘는 종목이에요. 네, 이미 물량 장악은 끝났고 다음 주 정도면 폭등이 임박했습니다. 뭐 인벤티지랩, ABL 바이오처럼 500% 이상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죠. 뭐 남들처럼 욕심내서 1000% 뭐 무조건 안겨드리겠다 이런 말씀보다는 안전하게 500%는 안전하게 안겨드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 라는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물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 이름과 또 정확한 매매 타점, 그리고 제가 8개월 동안 열심히 만들어 놓은 핵심 자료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지금 띄워드리는 상단에 전화번호로 선물이라고 단어 하나만 더 보내주시면 선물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선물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인 젝시믹스 또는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선물이라고 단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하신 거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